이번 시간에는 이브닝 케어 4 시스템을 제가 시연해 볼 텐데요.
잘했어요.
이브닝 케어 첫 번째는 우리 딥 클렌징인데요. 딥 클렌징을 짜서 피부에 올려주세요. 네, 이렇게 올려주신 다음에 네, 많이 짜서 올려주시고 이렇게 마사지 해주듯이 동그란 원을 그리면서 닦아주십니다. 네, 이마도 닦아주시고 눈 주위도 닦아주시고 네, 좀 더 하셔도 돼요. 많이 하셔도 됩니다. 이게 녹차잎이 피부를 투명하게 맑게 해주고요. 우리 은행잎 추출물이 지친 피부를 생기 있게 만들어주거든요. 네, 1차적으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우리 애터미 물티슈 가지고 클렌징 티슈가 있어요. 그걸로 이렇게 닦아주십니다. 네. 벌써 피부톤 차이가 느껴지시죠? 네. 수에도 닦고. 제가 지금 각질이랑 많이 일어났는데 1차적으로 이렇게 닦은 다음에 눈썹도 제가 닦았습니다. 꼼꼼하게 이렇게 1차적으로는 꼼꼼하게 눈 주위랑 닦아주신 다음에 자, 1차를 했으면요. 딥 클렌징은 두 번 해주실 거예요. 2차적으로는 우리 이렇게 한 번 더 짜서 발라주십니다. 네, 이렇게 발라주시는데요. 한 번 더 하는 때는 마사지 기능이 있는데 당근 추출물이랑 토코페릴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실 때 마사지 기능이 있어서 더 탄력 있고 생기 있게 우리가 마사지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때는 좀 더 꼼꼼하게 이렇게 마사지 하듯이 피부를 가꿔줍니다. 네. 그 다음에 물티슈로 한 번 더 닦아주실 텐데요. 물티슈는 우리 애터미 물티슈는 부드러워서 괜찮지만 다른 물티슈는 엄청 따갑기 때문에 이렇게 잘 닦아주시고, 애터미 물티슈는 얼굴에 해도 별로 안 따갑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마까지. 자, 여기까지가 1차적으로 딥 클렌징이 되었습니다. 네, 우리 첫 번째 딥 클렌징만 했는데 지금 뽀얗죠? 피부가 전혀 땡기지가 않아요. 광택이 나는데요. 두 번째는 폼 클렌저. 우리 두 번 이중 세안하는 게 중요하죠. 이 폼 클렌징은 상황버섯이랑 동충하초가 들어가 있어서 피부를 더 탄력 있고 수분 보충이랑 깨끗하게 도와줍니다. 자, 이거는 아까 딥 클렌저는 많이 쓰셨지만 이건 파달 크기 정도로 조금만 이렇게 짜주셔서 물을 묻힐 건데요. 원래는 세안하면서 하는 건데 제가 거품을 내야 하기 때문에 임시로 물을 묻혀서 한번 비벼 볼게요. 그럼 이렇게 거품이 많이 납니다. 거품을 나는 거를 이렇게 피부에 발라주시면 되는데요. 물을 더 묻히시면 거품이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폼클렌저를 세안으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네, 세안을 하고 왔는데요. 우리가 클렌저를 두 가지 썼죠. 딥 클렌저랑 폼 클렌저로 이렇게 씻었더니 정말 제가 지금 피부가 하얗게 광택이 나는 것 같은데 여러분도 느끼시나요? 너무 촉촉하고 지금 로션을 안 발랐는데도 정말 수분이 가득 머금고 있다는 게 느껴지거든요. 네, 이렇게 촉촉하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세 번째로는 각질 제거에 피지까지 제거해주는 이 필링 젤을 우리가 할 건데요. 느릅나무 뿌리랑 그 다음에 왕귤 껍질을 추출물이 들어간 이 필링 젤을 이제 해볼 건데요. 물기가 좀 날라가시면 안 닦고 조금만 있어도 물기 살짝 날라가시잖아요. 그러면 이 물기 날라간 상태에서 도포해 주실 텐데 일주일에 한 번이나 좀 각질이 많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두 번 정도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문지르지 마시고 일단 짜서서 얹어놓고 이렇게 살짝 발라주시면 됩니다. 막 이렇게 까끌까끌하지 않고요. 그냥 젤 타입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촉촉하게 발라주시고요. 눈가는 이렇게 밑에 정도만 하시고, 네, 이렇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5분 정도 이렇게 발라놓고 잠깐 대기해 주시면 됩니다. 5분 정도 기다려주세요. 네, 지금 5분이 지났는데요. 제가 문지르지도 않았는데 아까 이렇게 이런데 각질이 있던 게 지금 녹았어요. 신기하게 없어졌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물세안으로 씻어주시면 됩니다. 네, 세안을 하고 왔는데요. 이제 저 각질 제거도 하고 피지도 제거했으니까 깨끗하잖아요. 여기에 이제 네 번째로 영양 보충을 해줄 거예요. 그게 저희 이 필 오프 마스크입니다. 네, 자수정 가루랑 이게 여러 가지 옥파우더랑 이 영양을 공급해주는 성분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거를 한 500원 정도 크기로 쭉 많이 짜주셔서, 듬뿍 짜주셔서 이렇게 펴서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건 되게 좀 찐득찐득한 크림 형태로 돼 있어서 이렇게 밀어서 발라주시면 되거든요. 네, 전체를 다 바르셔서 네, 듬뿍 발라주세요.
네. 눈은 빼시는 거 아시죠? 눈가 입가는 빼주시고 볼이랑 이마 옆 라인 쪽으로 이렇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네, 제가 지금 듬뿍 발랐거든요. 이렇게 듬뿍 발라주시고 눈이랑 입만 빼고 이렇게 발라주시면 이게 자연스럽게 마르면서 영양이 채워지고요. 이게 약간 굳어요. 그럼 그때 아래에서 위로 떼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목까지 안 발랐는데요. 집에서는 다 목까지 바르신 다음에 떼어주시면 됩니다. 네, 지금 제가 이제 한 30분 정도 됐거든요. 이게 굳어졌어요. 아주 매끈매끈하게 굳어졌는데요. 이렇게 밑에서부터 이렇게 밀어 올리시면 보이시나요? 들어지죠? 이렇게 완전 종이 팩이 됐어요. 살살살살. 네, 너무 확 뜯으시지는 마시고요. 이렇게 모양대로 짜잔! 우와! 이렇게 <laughs> 뜯겼어요. 그래서 이렇게 뜯으신 다음에 세안을 하셔도 되는데 세안 안 해도 되고요. 그 토너로 한번 닦아주시면 됩니다. 토너를 짜서 얼굴 솜으로 닦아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거 세안 안 하셔도 아주 깔끔하게 떼어져요. 네, 입술만 닦으시고. 보이시나요? 엄청 촉촉하게 영양까지 다 채워진 걸 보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이브닝 케어를 해봤습니다. 네, 애터미 앱솔루트 스노우가 나왔죠? 출시됐는데요. 토너, 그 다음에 세럼, 그 다음에 이렇게 corrector, 그 다음에 크림 두 종류예요. 데이 크림이랑 나이트 크림 두 가지. 그 다음에 에센스, 톤업 에센스예요. 이렇게 6종류 있습니다. 그 다음 마스크팩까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한번 발라볼 거예요. 토너 먼저. 토너는 솜으로 닦아내는 용도로 이렇게 촉촉하게 발라주시면 되는데 좀 솜이 없어서 일단은 제가 손으로 발라볼 거예요. 향도 너무 은은하게 좋고요. 촉촉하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세럼을 이렇게 짜셔서 세럼을 발라볼 겁니다.
역시나 엄청 촉촉하게 이렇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 corrector를, 이 볼이 있어요. 그래서 이 볼을 이렇게 굴려서 마사지 해주시면 되거든요. 굴리시면 이 안에 내용물들이 나오고요. 눈이나 이런 눈가, 코 이런 식으로 마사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데이크림도 이렇게 있고요. 역시 촉촉하게 발라주시면 되고, 나이트크림은요, 역시나 색깔이 달라요. 색깔이 보이시나요? 색깔이 좀 더 들어가 있습니다. 영양이 더 채워져 있겠죠? 이렇게 바르셔서 두 개 다 무겁지 않고 되게 가볍게 촉촉하게 발라져요. 그래서 엄청나게 흡수력이 빠를 것 같고, 너무 촉촉하게 무겁지 않고, 그래서 화장하기 전에도 데이크림 크림 바르면 다른 거는 되게 뻑뻑해 하고 잘 스며들지 않아서 화장하면 밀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정말 촉촉하게 이렇게 된답니다. 일단 마지막으로 에센스, 톤업을 해주는 에센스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색깔 이렇게 톤업 보이시나요? 약간 선크림 같이 톤업을 해주는 에센스입니다. 저는 이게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진짜 이렇게만 발라도 톤업이 돼서 화장한 것 같지 않나요? 제가 지금 오늘 이브닝 케어를 4종 하고 이 앱솔루트 스노우까지 발랐는데, 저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지금 여기까지 보여드렸잖아요. 화장했을 때 톤 기억하시나요? 그것보다 지금 톤이 이렇게 엄청나게 화사해지고 촉촉하게 됐습니다. 각질 다 제거되고 화장한 것보다 더 화장한 것 같은, 네, 이렇게 촉촉하게 완성이 되었습니다.